오늘은요, 정말 특별한 철학자 한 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철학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조용히 명상하고 세상을 관조하는 평온한 현자. 근데 오늘 만나볼 철학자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중용의 미덕을 중시하잖아요. 그런데 서양에도 이런 동양적 깨달음에 빠진 철학자가 있었어요. 바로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이 사람, 서양 철학자 중에 최초로 우파니샤드랑 불교를 진지하게 공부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랑 제일 가까운 서양 철학자. 근데 문제는요, 겉으로는 불교의 무욕이랑 해탈을 설파하면서 실제 삶은 완전 반대였어요. 엄청난 독설가에 괴짜에 세상 모든 걸 혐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겸손과 배려, 그 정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철학계 분노. 게이지를 항상 끝까지 채워놓고 살았던 쇼펜하우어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했던 것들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10위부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0위는 소음입니다. 쇼펜하우어한테 소음은 그냥 시끄러운 게 아니었어요. 이건 진짜 고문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소음은 생각하는 사람에게 고문이다. 특히 채찍 소리. 당시 독일 거리에서는 마차를 몰 때 채찍을 휘두르는 게 일상이었거든요. 근데 쇼펜하우어는 이 소리만 들으면 완전히 이성을 잃었어요. 채찍질하는 놈들은 생각이 없는 증거다. 머리를 쓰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의 사고를 방해하는 게 얼마나 잔인한 짓인지 알 텐데. 한 번은요, 창문 밖에서 채찍질 소리가 들리자 60대 철학자가 직접 거리로 뛰어나가서 마부랑 몸싸움을 벌였대요. 상상이 되세요? 심지어 소음 방지법을 만들어야 한다는 에세이까지 썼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소음공해 방지조례 같은 건데 19세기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놀랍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천재는 소음 속에서 일할 수 없. 평범한 사람들은 소음이 있든 없든 별 차이가 없겠지만 본인이 천재라는 자부심이 철철 넘치네요. 그의 집은 말 그대로 방음 요새였어요. 두꺼운 커튼, 이중 창문, 심지어 문틈마다 천을 박아 넣었죠. 그리고 매일 아침 정확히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집필하고 같은 시간에 산책하고 같은 시간에 잠들었어요. 이 루틴이 조금이라도 깨지면 하루 종일 기분 최악. 9위는 동료 철학자 헤겔입니다. 쇼펜하우어의 헤겔 혐오는 거의 병적인 수준이었어요. 먼저 배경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쇼펜하우어랑 헤겔은 거의 같은 시대를 살았거든요. 근데 대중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죠. 헤겔은 베를린 대학교의 스타 교수였어요. 강의실은 항상 학생들로 가득 찼고요. 반면 쇼펜하우어는요? 쇼펜하우어는 일부러 헤겔과 같은 시간대에 강의를 열었어요. 자신감의 표현이었죠. 내 철학이 더 우월하니까 학생들이 나를 선택할 거야. 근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첫 학기에 겨우 5명, 다음 학기에는 3명, 그리고 마침내 0명. 쇼펜하우어는 강의를 접어야 했습니다. 이 굴욕이 얼마나 컸을까요? 쇼펜하우어는 이후 평생 헤겔을 저주했어요. 철학계의 사기꾼, 정신을 마비시키는 악마.
무능한 철학자. 온갖 욕설을 다 퍼부었죠. 헤겔의 철학은 의도적으로 이해할 수 없게 쓰여진 헛소리다. 복잡하게 쓰면 심오해 보인다고 착각하는 거야. 실제로 헤겔의 문장은 정말 어렵기로 유명해요. 절대정신이 자기 자신을 부정함으로써 타자와의 변증법적 종합을 뭐 이런 식이니까요. 반면 쇼펜하우어는 명료한 문체를 추구했어요. 철학은 명확해야 한 애매모호함은 무능의 증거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분노에는 질투심도 섞여 있었죠. 헤겔은 생전에 명성을 누렸지만 쇼펜하우어는 60대가 되어서야 겨우 알려지기 시작했거든요. 후대가 내 가치를 알아볼 것이다. 헤겔은 잊혀질 거야. 재미있게도요, 쇼펜하우어의 이 예언은 어느 정도 맞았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쇼펜하우어가 헤겔만큼 어쩌면 더 많이 읽히고 있으니까요. 8위는 대학 교수들입니다. 특히 철학 교수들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경멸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쇼펜하우어는 자신을 독립적 사상가로 여겼습니다. 그는 대학에 소속되지 않았고 어떤 기관으로부터도 급료를 받지 않았어요. 왜냐고요? 아버지가 남긴 유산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었거든요. 경제적 독립, 이게 그의 자랑이었죠. 대학 철학자들은 진리를 추구할 수 없다. 왜? 정부와 교회의 눈치를 봐야 하니까. 봉급을 받는 순간 철학은 죽는다. 실제로 당시 프로이센 정부는 대학을 통제했어요. 교수들은 정부 정책에 반하는 사상을 가르칠 수 없었죠. 쇼펜하우어는 이런 상황을 뭐라고 불렀냐면요. 철학의 매춘. 진리를 돈과 바꾸는 거라는 의미였죠. 그는 특히 국가 철학자라는 말을 만들어냈는데 이건 최고의 모욕이었어요. 국가 철학자는 국가가 원하는 철학을 생산하는 기계다. 철학자가 아니라 선전가일 뿐이야. 쇼펜하우어가 보기에 진정한 철학자는 플라톤, 칸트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권력에 굴하지 않고 진리를 추구했던 사람들이죠. 반면 현대의 대학 철학자들은 진리 대신 승진을, 지혜 대신 명예를 쫓는 자들. 물론 이런 비난에는 개인적 원한도 섞여 있었어요. 쇼펜하우어는 베를린 대학에서 강의했지만 실패했고 학계로부터 무시당했거든요. 내가 실패한 게 아니야. 학계가 나를 이해 못하는 거지. 7위는 낙관주의자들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세상은 아름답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극도로 혐오했어요. 왜냐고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철저한 비관주의거든요. 그의 주저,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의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삶은 고통이다. 존재 자체가 고통이다. 불교의 일체개고랑 정확히 같은 생각이죠. 인생은 진자처럼 고통과 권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뿐이다. 우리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고통스럽고 얻으면 곧 권태로워진다. 끝없는 사이클의 반복. 그런데 라이프니츠 같은 철학자는 뭐라고 했냐면요. 이 세계는 가능한 모든 세계 중 최선의 세계다. 신이 만든 세계니까 완벽하다는 거죠. 쇼펜하우어는 이 말을 듣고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최선의 세계라고? 정신 나갔나? 이 세계를 봐라. 전쟁, 질병, 기근, 죽음. 만약 이게 최선이라면 최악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란 말인가? 쇼펜하우어는 더 나아가서 이렇게 주장했어요. 이 세계는 가능한 모든 세계 중 최악의 세계다. 이보다 조금만 더 나빠지면 세계는 존재조차 할 수 없을 거야. 완전히 라이프니츠의 명제를 뒤집어버린 거죠. 낙관주의는 잔인하다. 고통받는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라고 말하는 것만큼 모욕적인 게 어디 있어? 지금도 우울증 환자에게 힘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처럼요. 물론 쇼펜하우어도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불교처럼 욕망을 끊고 예술을 감상하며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라고요. 하지만 그 자신은 어땠냐면요. 평생 화내고 욕하며 살았습니다. 이론과 실천의 괴리죠. 6위는 여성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정말 심각한 여성 혐오 내용이니까 주의해 주세요. 쇼펜하우어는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여성 혐오자 중 한 명이에요. 그는 여성론이라는 에세이를 썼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여성을 비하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요. 몇 가지만 인용해 볼게요. 여성은 평생 어린아이로 남는다. 여성에게 예술, 천재성, 고상한 취향을 기대하는 것은 헛된 일이다. 여성은 본질적으로 복종하도록 만들어졌다. 심지어 이런 말도 했어요. 여성은 짧은 다리, 넓은 엉덩이, 좁은 어깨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 그들의 지적 능력을 말해준 신체와 지능을 연결시키는 완전 말도 안 되는 논리죠. 쇼펜하우어의 여성 혐오는 어디서 온 걸까요? 여러 이론이 있어요. 첫째, 어머니와의 관계. 쇼펜하우어는 어머니 요한나와 평생 불화했습니다. 요한나는 당시 유명한 소설가였는데 사교적이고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반면 쇼펜하우어는 우울하고 고독을 좋아했죠. 한 번은 요한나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내 책은 아무도 읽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나는 네가 유명해지는 걸 보지 못할 거야. 아들한테 할 말이 아니죠. 쇼펜하우어는 이 상처를 평생 안고 살았습니다. 둘째, 연애 실패. 쇼펜하우어는 평생 결혼하지 않았어요. 몇 번의 연애가 있었지만 모두 실패했죠. 특히 젊은 시절 사랑했던 여성에게 거절당한 경험이 큰 트라우마였대요. 셋째, 시대적 배경. 19세기는 여성 차별이 당연시되던 시대였어요. 물론 그렇다고 쇼펜하우어의 여성 혐오가 정당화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같은 시대에도 존 스튜어트 밀 같은 철학자는 여성 참정권을 주장했으니까요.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여성 혐오를 철학으로 포장했지만 사실은 개인적 상처와 편견의 산물이었어요. 그의 철학 중 이 부분만큼은 완전히 폐기되어야 할 쓰레기죠. 아이러니하게도 쇼펜하우어는 평생 개를 키웠어요. 그의 푸들 이름은 아트만이었는데 이건 힌두교에서 영혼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는 개는 사랑했지만 여성은 혐오했던 거죠. 참 기묘한 인간입니다. 5위는 결혼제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결혼을 인생 최악의 선택이라고 봤어요. 결혼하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반으로 줄이고 의무를 두 배로 늘리는 것이다. 완전히 손해보는 장사라는 거죠. 쇼펜하우어의 결혼관은 극도로 냉소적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이유는 사랑 때문이 아니야. 종의 번식을 위한 생의 의지의 속임수일 뿐이지. 그는 낭만적 사랑을 완전히 부정했어요. 연인들이 운명적 사랑이라고 믿는 건 착각이야. 실제로는 생물학적 본능이 이 사람과 결합하면 건강한 자손을 낳을 수 있다고 계산한 결과일 뿐이지. 요즘 과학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요. 쇼펜하우어는 이걸 19세기에 이미 꿰뚫어 봤어요. 다만 너무 낭만을 파괴하는 게 문제지만요. 젊은 시절의 정열은 곧 식는. 그러면 남는 건 짜증나는 동거인과 평생을 함께 살아야 하는 지옥이지. 완전히 결혼을 저주하는 수준이. 결혼한 남자는 더 이상 자유로운 사고를 할 수 없어. 가족 부양의 책임이 그의 정신을 짓누르니까. 쇼펜하우어 자신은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매일 혼자 식사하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책을 읽었죠. 유일한 동반자는 푸들 한 마리뿐이었어요. 나는 고독하지만 외롭지 않다. 평범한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지만 위대한 정신은 혼자 있을 때 가장 풍요롭지. 자기 합리화의 극치죠. 재미있는 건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도 했어요. 결혼하지 말라.
하지만 결혼하지 않으면 후회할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죠. 어느 쪽을 선택하든 후회할 거야. 완전히 희망이 없네요. 4위는 낙천적 종교관, 특히 기독교의 신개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신학자들이 주장하는 자비롭고 전능한 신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만약 신이 전능하고 선하다면 왜 이 세계는 고통으로 가득한 거지? 신이 전능하다면 고통을 없앨 수 있을 거야. 신이 선하다면 고통을 없애고 싶어 할 거고, 그런데 고통은 여전히 존재해. 따라서 그런 신은 존재하지 않아. 이건 악의 문제라고 불리는 고전적 논쟁인데요. 쇼펜하우어는 이걸 아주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그는 특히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세계는 신의 작품이 아니라 악마의 작품으로 보는 게 더 타당하다. 세상을 보면 선한 신보다는 악한 존재가 만든 것 같다는 거죠. 쇼펜하우어는 기독교의 낙관적 메시지를 경멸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영생의 축복, 구원의 약속, 이 모든 게 그에게는 현실 도피였어요. 대신 그는 불교와 힌두교에 끌렸습니다. 왜냐고요? 이 종교들은 삶은 고통이라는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하니까요. 특히 불교의 사성제, 그러니까 고, 집, 멸, 도는 쇼펜하우어 철학과 거의 일치합니다. 기독교는 유대교에서 나왔기 때문에 낙관주의적이야. 반면 힌두교와 불교는 삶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 그는 특히 불교의 열반 개념에 매료되었어요. 열반은 모든 욕망이 소멸한 상태인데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의지의 부정과 정확히 같은 개념이거든요. 진정한 구원은 존재를 긍정하는 게 아니라 부정하는 거야. 의지를 끄는 것, 욕망을 소멸시키는 것. 이것이 유일한 해방이지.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요, 쇼펜하우어 자신은 전혀 욕망을 끊지 못했어요. 매일 같은 식당에서 최고급 요리를 먹었고 오페라를 관람했으며 돈을 아끼지 않고 쾌적한 삶을 추구했죠. 말과 행동이 정반대였던 겁니다. 3위는 대중과 평범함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극단적인 엘리트주의자였어요. 대중은 생각할 능력이 없다. 그저 본능에 따라 움직일 뿐이지. 완전히 대중을 무시하는 태도죠. 명성은 역으로 비례한다. 빨리 유명해질수록 그 가치는 낮아. 진정한 천재는 사후에야 인정받는 거야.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말이기도 했죠. 왜냐하면 그 자신이 생전에는 무명이었으니까. 대중이 좋아하는 건 평범하고 저속해. 대중이 싫어하는 것이야말로 가치 있어. 이건 완전히 자기중심적 사고방식이에요. 쇼펜하우어는 특히 베스트셀러를 경멸했습니다. 많이 팔리는 책은 나쁜 책이야. 대중의 취향은 저급하니까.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말년에 그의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자 그때는 좋아했습니다. 완전 모순 덩어리죠. 천재와 평범한 사람의 차이는 종의 차이만큼 커. 천재는 다른 인류야. 완전히 우월주의적 발언이죠. 쇼펜하우어는 사회활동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파티나 모임에 초대받으면 거의 거절했고 사람들과의 대화를 피했어요. 평범한 사람들과의 대화는 시간 낭비야. 그들은 날씨와 가십만 이야기하잖아. 그는 매일 홀로 산책했는데 누가 말을 걸면 무시하고 지나갔대요. 정말 무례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고독이 선택이라고 주장했어요. 나는 외로운 게 아니라 홀로 있는 거야. 평범한 사람들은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지. 고독은 천재의 운명이야. 천재는 대중과 함께할 수 없. 마치 독수리가 참새들과 날 수 없는 것처럼. 자기 미화의 극치죠. 재미있는 건요, 쇼펜하우어가 말년에 유명해지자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대요. 그런데 그는 여전히 방문객들을 짜증스러워했어요. 이제 와서 날 알아본다고? 내가 무명일 때는 어디 있었어? 2위는 자기 자신의 무명 시절입니다. 쇼펜하우어가 가장 증오한 건 자신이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이었어요. 쇼펜하우어는 30세에 주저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판했습니다. 그는 이 책이 철학사를 바꿀 혁명적 저작이라고 확신했죠. 근데 반응은 완전히 무반응. 출판사는 책이 전혀 팔리지 않자 대부분을 폐기 처분했어요. 쇼펜하우어는 이 소식을 듣고 절망했죠. 세상은 아직 내 천재성을 이해할 준비가 안 되었어. 그는 20년 넘게 무명으로 지냈습니다. 그동안 헤겔, 피히테, 셸링 같은 동시대 철학자들은 명성을 누렸죠. 쇼펜하우어의 질투와 분노는 극에 달했어요. 내 책은 2000년 후에도 읽힐 거야. 반면 지금의 유명한 철학자들은 곧 잊혀질 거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내심 괴로웠겠죠. 쇼펜하우어는 매일 서점을 방문해 자기 책이 있는지 확인했대요. 책이 진열되어 있으면 기뻐했고 없으면 화를 냈. 유명한 철학자의 모습이 아니라 그는 또 자신에 대한 서평을 병적으로 수집했어요. 좋은 서평은 액자에 걸고 나쁜 서평은 불태웠대요. 얼마나 인정받고 싶었으면요. 쇼펜하우어의 전환점은 50대 후반에 왔습니다. 불혹과 보유라는 에세이집이 조금씩 주목받기 시작한 거예요. 드디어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60대가 되자 쇼펜하우어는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철학자 중 한 명이 되었어요. 젊은이들이 그를 우상으로 여겼죠. 니체, 톨스토이, 바그너 같은 위대한 예술가들이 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늦게나마 명성을 얻자 쇼펜하우어는 변했어요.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고 방문객들을 환대했죠. 보라, 내가 옳았다. 세상이 드디어 내 가치를 알아봤어. 하지만 그는 여전히 과거를 원망했습니다. 왜 진작 알아보지 못했어? 내 청춘을 무명 속에서 낭비하게 만들었잖아. 끝까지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죠. 쇼펜하우어는 72세에 사망했는데요. 마지막 몇 년은 행복했대요. 자신이 사후에도 기억될 거라는 확신을 얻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그는 옳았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그의 책이 읽히고 있으니까요. 드디어 1위입니다. 쇼펜하우어가 가장 싫어한 건 다름 아닌 의지 그 자체였어요. 역설적이죠. 그의 철학의 핵심 개념을 그 자신이 가장 증오했으니까요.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주의 본질은 맹목적 의지다. 이 의지는 아무 목적도 없이 끝없이 원한다. 그리고 이 의지가 바로 모든 고통의 원인이다. 의지는 결코 만족할 수 없어. 한 욕망이 충족되면 즉시 다른 욕망이 생. 이건 끝없는 지옥이야. 쇼펜하우어는 의지를 악마적 힘으로 봤어요. 이 힘이 우리를 조종해서 살아가게 만들고 번식하게 만들고 고통받게 만드는 거야. 우리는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야. 의지가 우리를 살게 만드는 거지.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가 아니라 의지의 꼭두각시야. 쇼펜하우어의 해결책은 뭐였을까요? 의지를 부정하라. 욕망을 끊고 세속적 집착을 버리고 금욕적으로 살라는 거였어요. 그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예술. 예술 감상은 잠시나마 의지를 잊게 해줍니다. 아름다운 음악이나 그림 앞에서 우리는 욕망을 멈추고 순수한 관조 상태에 들어가죠. 둘째, 도덕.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자비를 실천하면 자기중심적 의지를 약화시킬 수 있어요. 셋째, 금욕. 불교 승려처럼 모든 욕망을 끊고 살면 궁극적으로 의지를 소멸시킬 수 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 자신은 이 중 어느 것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예술을 사랑했지만 매일 오페라와 연주회를 찾아다녔어요. 금욕은커녕 미식가였고 자비는커녕 모든 사람을 증오했죠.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모순을 인정했습니다. 의지를 부정하는 건 거의 불가능해. 나 자신도 할 수 없어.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구원이라는 건 알아. 우리는 의지에 갇힌 죄수야. 탈출구는 있지만 그곳에 도달하기는 거의 불가능해. 우리는 그저 고통을 줄이며 살아갈 뿐이지. 어떻게 보면 쇼펜하우어는 평생 자기 자신과 싸운 사람입니다. 의지를 증오하면서도 의지에 따라 살았고 욕망을 부정하면서도 욕망에 이끌렸죠. 그의 철학은 일종의 고백입니다. 나는 고통받고 있다. 세상은 지옥이다. 그리고 나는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솔직함이 역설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자, 여러분, 쇼펜하우어가 싫어했던 것들 top 10 다 살펴봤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분명 불쾌하고 문제적인 인물이었어요. 여성 혐오자이고 엘리트주의자이고 활을 달고 사는 괴팍한 노인이었죠. 하지만요, 그의 철학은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는 우리가 외면하고 싶어하는 진실을 직시했으니까요. 삶은 고통스럽다. 우리는 끝없이 원하지만 결코 만족하지 못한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쇼펜하우어는 또한 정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순을 숨기지 않았어요. 의지를 부정하라고 말하면서도 자신은 그렇게 살지 못했죠. 이 정직함이 그를 위선자로부터 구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요, 세상 모든 것을 증오했던 이 철학자는 인류에게 깊은 공감을 남겼습니다. 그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니까요. 우리는 모두 고통받고 있다. 그러니 서로에게 자비로워야 한다. 타인의 고통은 나의 고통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같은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불교의 자비사상과 정확히 같죠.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 문화로 돌아와 볼까요? 쇼펜하우어를 통해 우리는 중용, 배려, 공동체 정신의 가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의 극단적 개인주의와 고독을 보면 우리의 정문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죠. 쇼펜하우어는 혼자 식사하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죽었습니다. 반면 우리는 함께 밥 먹고 함께 웃고 서로를 챙기잖아요. 어쩌면 이게 고통을 줄이는 더 나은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의 삶은 경고입니다. 모든 것을 혐오하며 살지 마라. 그건 너 자신을 파괴할 뿐이다. 하지만 그의 철학은 선물입니다. 삶은 어렵다. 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함께 견디자. 여러분, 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쇼펜하우어처럼 화내지 말고요. 오늘 하루 주변 사람들에게 좀 더 친절해 보는 건 어떨까요?